박사 강희석의 모발 건강 강의, 60대 70대 여성의 모발 감소, 그 비밀과 진실. 모발 건강을 30년간 연구해온 두피 박사 강희석입니다. 오늘은 60대, 70대 여성분들의 모발 감소가 왜 일어나는지, 650만 원짜리 고가 관리만큼 효과를 볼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시중의 두피 관리사들이 어떻게 과장된 마케팅으로 바가지를 씌우는지에 대해 과학적 사실에 기반하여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시중에 넘쳐나는 과장된 광고나 수백만 원짜리 두피 관리 프로그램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진짜 중요한 정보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제품과 관리가 무용하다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다만 제대로 된 정보를 알고 현명하게 선택하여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첫째, 시간의 흐름과 우리 모발의 변화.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우리 몸 전체에 자연스러운 변화를 가져오지만 특히 모발은 그 변화가 눈에 띄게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머리카락은 단순히 미용적 요소를 넘어 우리 몸 전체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마치 나무의 나이테처럼 우리의 모발은 시간의 흐름과 몸의 변화를 고스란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은 폐경기를 지나면서 몸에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급격한 감소는 피부, 뼈, 그리고 물론 모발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전에는 에스트로겐이 모발의 성장기를 길게 유지시켜주는 보호막 역할을 했지만 이제 그 보호막이 약해지면서 모발 성장 주기에 근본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 결과 모발의 성장기는 짧아지고 휴지기와 탈락기는 길어집니다. 이는 모발이 예전만큼 두껍고 튼튼하게 자라지 못하게 만들고 머리카락 한 가닥 한 가닥의 직경이 눈에 띄게 가늘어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또한 새로운 모발이 자라나는 속도보다 빠지는 속도가 빨라져 전체적인 모발 밀도가 감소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60대 이상 여성분들이 느끼는 모발 볼륨 감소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매우 중요한 점은 여성의 탈모는 남성과는 매우 다른 양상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남성은 주로 앞머리와 정수리 부분의 모낭이 완전히 사멸하는 패턴을 보이는 반면 여성은 모낭이 죽는 것이 아니라 점점 작아지고 얇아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희망적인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모낭이 살아있는 한 적절한 관리를 통해 모발의 건강을 어느 정도 회복시키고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60대 이후 두피의 특별한 변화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두피에는 여러 가지 특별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 변화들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효과적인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젊었을 때는 대부분의 여성들이 지루성 두피염이나 과도한 기름기로 고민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60대 이후에는 정반대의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호르몬 변화로 인해 피지선의 활동이 현저히 감소하면서 두피가 매우 건조해지는 것입니다. 이 건조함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가려움증, 각질, 민감성 증가 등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두피가 건조해지면 자연스럽게 가려움증이 생기고 가려워서 긁게 되고 긁다 보면 미세한 상처가 생겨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악순환을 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두피의 혈액순환도 저하됩니다. 우리 몸 전체적으로 혈관의 탄력성이 감소하면서 모발의 성장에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는 모발의 성장 속도를 늦추고 전반적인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뿐만 아니라 두피 세포의 재생 주기도 느려집니다. 젊었을 때는 약 28일 주기로 두피 세포가 완전히 재생되었지만 60대 이후에는 이 주기가 40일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그 결과 죽은 세포와 각질이 더 오래 두피에 머물게 되어 모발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 현실과 거리가 먼 마케팅의 세계. 여러분은 혹시 특허받은 성분으로 탈모를 막아준다, 두피 온도를 낮춰 모발 성장을 촉진한다, 한 번의 관리로 모발 밀도가 30% 증가한다 같은 광고 문구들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런 유혹적인 문구들은 우리의 불안감을 자극하여 지갑을 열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들은 대부분 과학적 근거가 매우 빈약합니다. 특히 두피 온도와 관련된 마케팅은 한국에서 유독 성행하는 듯합니다. 일부 두피 관리실에서는 적외선 카메라로 두피 온도를 측정한 뒤 열이 많아서 탈모가 진행 중입니다 라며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그러나 두피는 원래 체온이 높은 부위입니다. 머리는 우리 몸의 중심부와 가까우며 혈관이 풍부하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체온이 높으면 탈모가 온다는 이론이 맞다면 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탈모 문제를 겪어야 하고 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풍성한 모발을 자랑해야 할 텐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열로 인한 탈모라는 표현은 스트레스, 즉 열받는 상태로 인한 탈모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에 가깝습니다. 또 다른 흔한 오해는 특별한 성분이 두피에 흡수되어 모발을 성장시킨다는 것입니다. 커피, 와인, 맥주 등의 성분을 함유한 샴푸들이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피부는 외부 물질의 침입을 막는 철저한 방어벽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샴푸로 몇 분 접촉하는 것만으로는 두피 깊숙이 흡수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모발 건강은 외부에서 바르는 제품보다 내부의 건강 상태에 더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혈액을 통해 모낭에 전달되는 영양소, 호르몬 균형, 그리고 전반적인 신체 건강이 모발 상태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넷째, 여성 탈모의 특징과 실질적 대응 방법. 남성의 탈모와 여성의 탈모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남성은 앞머리부터 시작해 점점 위로 올라가는 형태로 진행되며 모낭이 완전히 죽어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여성의 탈모는 주로 정수리와 가르마 부분을 중심으로 전체적으로 모발이 얇아지는 형태를 보이며 모낭이 완전히 사멸하기보다는 점점 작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 때문에 여성의 경우 모발 이식 수술보다는 현재 있는 모발의 건강을 개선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수술은 모낭이 완전히 사멸한 부위에 효과적인데 여성은 그런 경우가 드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현재의 모발 건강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규칙적인 두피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모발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 고가의 관리실에 가서 비싼 비용을 지불할 필요 없이 집에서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샴푸 방법을 개선해 보세요. 샴푸할 때는 먼저 미지근한 물로 두피를 충분히 적셔 모공을 열어준 상태에서 손가락 지문 부분으로 두피를 문지르듯 샴푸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헤어스타일을 변경하여 볼륨감을 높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60대 이후에는 중간 가르마보다는 사이드 가르마나 비대칭 스타일이 두피가 보이는 것을 최소화해줍니다. 또한 레이어드 컷이나 가벼운 웨이브펌은 모발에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모발 건강을 위한 핵심 영양소들, 비결의 핵심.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모발 건강의 진정한 비결은 외부가 아닌 내부에 있습니다. 어떤 비싼 샴푸나 두피 관리도 올바른 영양 섭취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제가 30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확인한 결과 다음의 핵심 영양소들이 모발 건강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철분은 모발 건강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철분은 헤모글로빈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산소를 모낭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모낭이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 모발 성장이 저하됩니다. 특히 폐경 이후에는 철분 흡수율이 낮아질 수 있으므로 의식적으로 철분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붉은 고기는 흡수율이 높은 헴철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붉은 고기를 자주 드시기 어렵다면 렌틸콩, 시금치, 귀리 등의 식물성 식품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식물성 철분은 흡수율이 낮으므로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단백질도 모발 건강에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우리의 모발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모발이 약해지고 쉽게 부서집니다. 더군다나 60대 이후에는 전반적인 단백질 흡수율과 합성 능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더 의식적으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살코기, 생선, 달걀, 두부, 그리고 콩류는 모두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특히 생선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두피의 염증을 줄이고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D는 최근 연구에서 모발 주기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피부에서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크게 감소하기 때문에 식이 섭취나 보충제를 통한 비타민 D 공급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으로는 지방이 많은 생선, 연어, 고등어, 달걀 노른자, 그리고 강화 우유 등이 있습니다. 또한 아연은 모낭의 DNA와 단백질 합성에 관여하는 미네랄로 결핍 시 탈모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아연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굴, 붉은 고기, 호박씨 등이 있습니다. 별표 별표 비오틴, 비타민 B7, 별표 별표는 오래전부터 모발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로 알려져 왔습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비오틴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달걀, 견과류, 씨앗, 그리고 일부 야채가 있습니다. 이런 핵심 영양소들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어렵다면 종합 비타민이나 특별히 모발 건강을 위해 제조된 영양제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양제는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일 뿐 균형 잡힌 식단을 대체할 수는 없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섯째, 호르몬 균형과 모발 건강의 밀접한 관계. 호르몬 균형은 모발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폐경 이후에는 에스트로겐 감소와 함께 상대적으로 안드로겐성 호르몬의 영향이 커지면서 모발 성장 주기에 변화가 옵니다. 일부 여성들은 이런 호르몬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더 뚜렷한 탈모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별표 별표 호르몬 대체요법 HRT, 별표 별표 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HRT가 폐경 이후 여성의 모발 밀도 감소를 늦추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HRT는 유방암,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어 모든 여성에게 적합한 선택은 아닙니다. 따라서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개인의 건강 상태와 가족력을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주는 다른 방법으로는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균형 잡힌 식습관이 있습니다. 특히 체중 관리는 호르몬 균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이는 다시 남성 호르몬 증가로 이어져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일곱째, 두피 건조함과 가려움증 해결하기. 많은 60대 이상 여성분들이 두피 건조함과 가려움증으로 고생하십니다. 이런 증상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지만 다행히 효과적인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샴푸 빈도를 조절하세요. 많은 분들이 매일 샴푸를 하시는데 60대 이후에는 피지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틀에 한 번 또는 일주일에 2, 3회 정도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자주 샴푸를 하면 두피의 자연 보호막이 손상되어 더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샴푸 제품을 바꿔보세요. 일반 샴푸 대신 저자극성, 두피 전용 샴푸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알로에베라, 티트리 오일, 시어버터 같은 성분이 함유된 제품은 두피를 진정시키고 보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셋째, 두피 전용 오일 트리트먼트를 시도해보세요. 호호바 오일, 아르간 오일, 로즈마리 오일 등을 두피에 가볍게 마사지하면 건조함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취침 전에 오일을 바르고 다음날 아침에 샴푸로 씻어내는 방식으로 일주일에 1, 2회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실내 습도를 관리하세요. 특히 겨울철 난방이 가동되는 건조한 환경에서는 실내 습도가 크게 떨어져 두피 건조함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실내에 물을 담은 그릇을 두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두피를 포함한 전신의 피부가 건조해집니다. 하루에 최소 6에서 8잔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째, 흰머리와 염색의 현명한 관리. 60대 이후에는 흰머리 관리가 큰 고민거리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흰머리가 보이면 뽑는 습관이 있는데 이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흰머리를 뽑으면 그 자리에 모낭이 손상될 수 있고 심하면 영구적으로 모발이 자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염색은 흰머리를 가리는 효과적인 방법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두피가 민감해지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화학 염색제는 두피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염색 주기를 최소 4에서 6주 이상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전체 모발을 염색하기보다는 새로 자란 뿌리 부분만 염색하는 리터치 방식을 활용하면 두피와 모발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화학 염색제에 민감한 두피를 가진 분들에게는 천연 염색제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헤나는 대표적인 천연 염색제로 붉은 계열의 색상을 내며 모발을 코팅해 볼륨감을 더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헤나에 인디고나 다른 천연 염료를 섞으면 다양한 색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대안으로는 핑크, 라벤더, 실버 등의 파스텔톤 컬러 샴푸나 컨디셔너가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두피의 자극을 최소화하면서 흰머리에 은은한 색감을 더해줍니다. 특히 실버 샴푸는 흰머리의 노란 빛을 잡아주어 더 깨끗하고 세련된 회색빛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아홉째, 스트레스와 수면의 놀라운 영향. 스트레스와 수면은 모발 건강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키는데, 이는 모발 성장 주기를 방해하고 휴지기로 들어가는 모발의 비율을 높입니다. 실제로 스트레스가 심한 시기 몇 개월 후에 갑작스러운 탈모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는 명상, 요가, 산책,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규칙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의 시간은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심신의 안정을 가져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수면의 질 또한 모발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 중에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모발을 포함한 신체 조직의 재생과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는 성장 호르몬 분비가 최대가 되는 시간대이므로 이 시간에 깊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수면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취침 시간을 갖고 취침 전 블루라이트 노출을 줄이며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페인, 알코올, 니코틴은 수면의 질을 저하시키므로 오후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 진정한 아름다움의 의미. 지금까지 60대 이후 여성의 두피와 모발 건강에 대해 다양한 측면에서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적인 모습만이 아닌 내면의 건강과 자신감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풍성하고 건강한 모발은 자신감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나이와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기대치를 갖고 억지로 젊은 시절의 모습을 유지하려 하기보다는 현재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더욱 중요합니다. 모발 건강은 외부에서 바르는 제품보다는 내면의 건강관리가 훨씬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영양 섭취, 충분한 수분 공급, 적절한 운동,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가 모발 건강의 네 기둥이라 할 수 있습니다.
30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화려한 광고나 고가의 관리보다는 일상의 소소한 관리가 모발 건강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매일 조금씩 두피를 마사지하고 건강한 식사를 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어떤 비싼 관리보다 효과적입니다. 또한 60대, 70대 여성분들의 모발 고민에 맞춘 제품들이 점점 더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실리콘이 들어있지 않은 가벼운 샴푸, 두피 진정 효과가 있는 에센스, 그리고 두피 마사지 기구 등이 그 예입니다. 이런 제품들을 적절히 활용하되 과도한 기대나 집착은 삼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발 관리는 일시적인 처방이 아닌 지속적인 습관의 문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단기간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한 관리를 통해 현재 있는 모발의 건강을 최대한 유지하고 개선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움은 나이를 초월합니다. 건강한 두피와 모발은 자신감과 활력을 더해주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자신을 사랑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오늘부터 과장된 광고에 현혹되지 말고 과학적 사실에 기반한 현실적인 관리법으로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일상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